안녕하세요. 저희 천세라이프앤 황제 굼벵이 농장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100평 규모의 시설에서 직접 사육한 굼벵이를 친환경 재료와 위생적인 처리 과정을 통해 직접 가공하여 최고의 엑기스 제품을 생산 공급하고 있습니다. 굼벵이가 몸에 좋다는 것은 익히 알고 계실 텐데요. 식사가 어려우신 노약자분들이나 체력을 단련하시는 분들의 단백질 보충, 수술 전후 및 항암 치료 중이신 환우님들의 기력 회복, 갱년기 여성분들, 성장기 어린이들, 수험생 자녀들의 영양 보충 및 건강 증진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저희 엑기스 제품인 굼천보는 건조 굼벵이를 사용하는 다른 농장과 달리 3일간 절식한 생굼벵이의 특유의 냄새를 제거한 후 배, 호박, 대추, 생강, 감초를 넣고 물 한 방울 섞지 않은 채 6시간을 달여 진하게 우려냈습니다. 굼벵이에 대한 선입견 때문에 거부감을 가지는 분도 간혹 계신데요. 비리거나 쓰지 않으며 오히려 달짝지근해 어린아이나 어르신들 누구나 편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여타 제품과 비교하지는 말아주세요. 몇 번 드셔보면 내 몸이 좋아지는 걸 확연히 느끼실 수 있습니다. 굼천보는 재구매율이 무려 89%에 달하는 믿을 수 있는 제품으로서 주간동아 주최 2018 대한민국 고객만족 브랜드 대상 웰빙 브랜드 부분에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굼벵이를 직접 키워 식품 제조 가공 허가를 받아 굼천보를 생산, 유통 단계 없이 소비자분들께 직접 좋은 가격에 보내드립니다. 친환경 재료들만 사용하여 부작용이 전혀 없는 굼천보를 통해 우리가 갖고 있던 원래의 건강을 되찾고 활력 넘치는 일상을 누리시기 바라며 사랑하는 가족과 지인에게 건강에 탁월한 굼천보 제품을 믿고 선물해 보시길 적극 추천드립니다. 믿을 수 있는 굼벵이 전문 브랜드 천세라이프 굼천보. 전화문의는 010-3615-3543이며 카드 결제도 가능하니 많은 문의 바랍니다. 감사합니다.